잘 모르다가 전유진이 내 사랑 내 곁에를 부르기에 찾아보면서 서른두 살의 요절한 김현식 가수에 대한 글을 읽고 슬픈 느낌을 지을 수가 없었습니다. 부인과도 이혼한 김현식 가수는 천구백구십 년 간경화로 사망했습니다. 사망 직전까지 아픈 몸을 이끌고 앨범 작업을 했다고 하는군요. 이 곡의 작사 작곡은 오태호라는 분이 한 것인데 우연히 김현식 가수가 듣고 곡을 달라고 해서 불렀지만 신기하리만큼 그의 인생과 맞았으며 죽고 나서야 발표된 유작입니다. 수록된 디스크가 백만 장이나 팔려 유명한 곡이 되었으며 사후 천구백구십일 년 골든디스크상을 수상했고 유튜브에 올려진 후 옛날 노래임에도 천오백이십삼만 뷰를 보일 정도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전유진이 불러 제목만 보면 팬들에게 보내는 사랑의 팬레터송 같은 느낌이지만 곡의 의미를 살펴보면 눈물이 날 정도로 이별을 잊지 못하고 그리워하는 곡입니다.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나의 모든 사랑이 떠나가는 날이 당신의 그 웃음 뒤에서 함께하는데 철이 없는 욕심에 그 많은 미련에 당신이 있는 건 아닌지 아니겠지요? 사랑하던 사람이 떠났지만 떠난 님을 잊지 못하는 미련이 남아 철이 없는 욕심이라 생각하며 반어적으로 표현하고 그리움을 보입니다. 시간은 멀어 집으로 향해 가는데 약속했던 그대만은 올 줄을 모르고 애써 웃음 지으며 돌아오는 길은 왜 그리도 낯설고 멀기만 한지 집에 사랑하는 님이 이제는 없는 것을 알면서도 과거를 회상할 수뿐이 없는 이별 후 고통을 웃음으로 애써 표현하는 것이 아닐까요? 저 여린 가지로 혼자인 날 느낄 때 이렇게 아픈 그대 기억이 날까? 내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줘. 이 세상 하나뿐인 오직 그대만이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여린 가지는 사랑이 떠나고 아무것도 없는 쓸쓸한 모습에 아픈 본인 상태를 표현하며 술에 의지하여 비틀거리며 옛사랑을 그리워하는 모습이 아련히 보입니다. 전유진이 노란 드레스를 입고 미소를 띠며 부르니 노란 꽃 한 송이가 잔잔한 바람에 살랑살랑 흔들리며 향기를 품어내는 듯 했습니다. 팬님들이 나를 떠나면 힘겨운 날이 될 거예요. 비틀거리지 않게 해주세요. 내 옆에만 있어주세요 라는 의미의 반어법적인 사랑 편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음유시인 친구였습니다.